안녕하세요. 오늘 나온 보라코인 기사를 소개하기에 앞서서 이천이십일 년에 제가 투자했던 주식과 코인을 나름대로 결산을 해봤는데요. 먼저 이천이십일 년에 진짜 딱 팔아서 수익을 실현한 금액인데요. 주식을 하다 보니까 싸게 샀던 주식이 나중에 추가 매수를 했을 때 평균 단가가 뒤섞이는 게 보기가 안 좋더라고요. 그래서 계좌 세 개를 개설해서 각각 투자를 하고 있는데요. 세 개를 합친 총 수익은 오백삼십사만 원 가량이고요. 그리고 수익을 실현하지 않고 아직 가지고 있는 주식이 화면 오른쪽에 카카오게임즈이고요. 이천이십이 년에 카카오게임즈가 저는 최소 십오만 원까지 갈 것이라 기대를 해보면서 팔지 않고 총 육백삼십 주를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이천이십 년부터 주식을 시작했었는데 그 당시에도 운이 좋게도 팔백삼십만 원가량 수익을 봤었는데 솔직히 지금 생각해보니까 이천이십 년에는 그냥 어떤 주식을 사도 다 올랐던 때가 아니었나 생각이 들고요. 이천이십일 년에는 조정도 많이 겪으면서 일단 수익을 실현했다는 것에 나름 선방을 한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 년과는 달리 이천이십일 년에는 코인에도 투자를 시작했는데요. 제가 카카오게임즈에 투자를 하게 되면서 정보를 찾다 보니까 카카오게임즈가 보라코인에 투자를 했다는 것을 알게 됐고, 그냥 카카오라는 기업을 보고 보라코인이 이백사십육 원일 때 백구십만 원가량을 매수를 했었는데요. 지금 가격을 기준으로 생각해보니까 더도 말고 천만 원만 넣어볼 걸 하는 생각도 들어서 아쉽긴 한데, 하지만 보라코인에 대한 호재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최소 이천 원까지는 더 가지 않을까 싶어서 무조건 들고 있을 예정이고요. 보라코인처럼 카카오에서 투자한 곳이 휴먼스케이프인데요. 보라코인으로 어느 정도 수익을 먹은 것이 있어서 이거를 재투자한다는 생각으로 휴먼스케이프도 매수를 했는데요. 휴먼스케이프도 카카오가 묻었기 때문에 보라코인처럼 분명 가격이 더 오를 것이라고 생각하고요. 보라코인은 최소 이천 원, 휴먼스케이프는 최소 천 원이 목표가인데요. 지금 운 좋게도 코인으로도 다행히 수익을 내고 있기는 한데 저 역시 투자를 잘한다고는 생각하지 않고요. 그냥 가진 게 시간밖에 없으니까 기업이 투자를 한 코인에 따라서 투자를 하고 또 오를 때까지 계속 기다리는 전략을 쓰고 있습니다. 오늘 기사에 또 보라코인에 대한 호재가 나왔는데요. 보라코인이 카카오게임즈의 게임뿐만 아니라 카카오 엔터 서비스에서도 전방위로 활용이 된다는 기사인데요. 보라코인을 처음에 인수했을 때는 보라코인이 과연 어디에 쓰일지 그 활용성에 의문이 있어서 가격이 크게 오르지 않고 있었는데, 점점 게임, 엔에프티 거래소, 카카오 엔터 서비스 등 이렇게 보라코인을 구체적으로 활용하겠다는 소식이 많아지고 있는데요.
지금은 어떻게 어떻게 활용하겠다는 이런 계획을 발표하는 수준이지만 앞으로 보라코인이 실제로 사용이 되기 시작한다면 분명 지금보다 가격이 더 오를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보라코인이 지금 가격보다는 분명 더 상승할 여력이 많이 남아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카카오게임즈는 이천이십일 년 사월, 보라코인은 이천이십일 년 구월, 시월쯤부터 투자를 했었는데요. 보라코인이나 카카오게임즈에 대한 흐름이나 정보들은 또 예전 영상에서 한번 봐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려고 하는데 이천이십이 년에도 늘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셔서 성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